일단은 저는 제가 생각하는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, 김동현 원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임플란트입니다. 되게 큰 수술이다 라고 생각해서 겁을 먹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임플란트 수술이라는 게 그렇게 무섭지는 않아요. 뭐 구멍만 뚫고 안에 임플란트에 들어가는 이 매식체를 넣어주는 것, 이게 임플란트 수술인데, 사실 환자분들은 이게 임플란트 심고 나서는 많이 아프다, 붓는다 뭐 이런 말씀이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. 이백 분 심으시면 한 세네 분 정도? 이렇게 통증이 심하다던가 많이 붓는 술식은 아니에요. 수술 자체가 힘들다기보다는 임플란트를 수술하고 나서 뭐 뼈 이식을 한다던가, 이제 잇몸이 너무 얇아서 잇몸 이식 수술을 한다던가, 이래서 연조직을 많이 건드리면은 그게 많이 붓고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수술할 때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, 보통 이제 유튜브에서 정보가 진짜 많아요. 환자분들이 듣고 오셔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, 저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하시는데, 뭐 그런 맞는 말도 많고 틀린 말도 많은데, 일단은 저는 제가 생각하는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뼈에 집어넣는 이 매식체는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우리나라에 자기 이름을 가지고 임플란트를 이제 만드는 회사가 백오십 개 정도가 돼요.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정말 많은 컨셉의 변화가 있었는데, 이 매식체 표면 처리가 어떻게 하느냐, 아니면 디자인이 어떻게 되느냐도 우리나라 회사들도 디자인을 진짜 많이 바꿨어요. 환자 입에 집어넣었다가 뼈 다 녹아내려가지고 임플란트를 던져서 맞아보기도 하고, 우리나라 국산 임플란트가 나온 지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, 그동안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심으셨잖아요. 전 세계적으로 따져봐도 우리나라처럼 임플란트 많이 심는 나라가 없어요. 그만큼 의사들이 숙련도도 높아지고 데이터가 정말 많이 쌓였거든요. 이제 천하통일이 된 거지, 하나로. 그게 에스엘에이 표면이라는 건데, 임플란트 중에는 최고 좋은 표면 처리구나 라고 이걸로 거의 대부분의 임플란트 회사들은 다 갔어요. 근데 이 표면 처리의 단점이 뭐였냐면은 친수성이 떨어진다는 거. 이 피나 아니면 물 같은 게 임플란트 표면에 닿았을 때 표를, 피를 쭉 빨아들이든가 아니면은 수분을 쭉 빨아들이면은 당연히 임플란트가 뼈에 붙을 때 피가 딸려 들어와야지 이제 세포들이 딸려, 딸려오는 거니까 빨리 붙어요. 단단하게 붙고. 근데 골 융합도가 높아지는데, 이 표면이 골 융합도가 정말 잘 붙는데 친수성이 떨어지니까 좀 늦게 붙는 경향이 있었는데, 요즘은 이것도 이제 점점 점점 표면 처리가 좋아져서 임플란트는 웬만하면 다 붙는다, 이렇게 된 거죠. 이제 임플란트를 심어서 붙느냐 안 붙느냐를 가지고서 논의를 하는 시대는 지난 거지. 이제 이렇게 꽂아도 꽂혀 있어요. 그러면 이 꽂혀 있는 나사에 힘을 어떻게 얘가 버티는 방향으로 임플란트가 심겼냐, 이게 중요한 거거든. 그러면 이걸 얼마나 이쁘게 잇몸을 붙이느냐, 이것도 술자 탓이에요. 그때부터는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어떤 임플란트를 심는지 간에.
얼마나 빨리 붙냐는 좀 달라요. 한국 사람들 진짜로 성격 급해요. 두 달 있다가 이가 왜 안 들어가니? 근데 사실 자기 뼈에 심어놓은 임플란트는 두 달이면 충분히 붙어요. 이게 문제가 아니야. 내가 뼈를 만들어 놓은데 이게 자기 뼈로 바뀌면서 임플란트랑 붙어줘야 되는데, 자기 뼈로 바뀌는 과정은 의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뼈가 잘 만들어지게 환경만 만들어줄 뿐이지. 근데 환자분이 막 이거를 뼈가 다 만들어지기 전에 이걸 막 썼어. 그러면 임플란트가 이만큼이라도 움직이잖아요. 여기에 파골세포가 막 달라붙어. 그러니까 뼈를 녹이는 세포들이 달라붙는 거야. 살짝 움직이는 순간 리셋! 완전히 처음부터. 그게 이제 중요한 거지, 그때는. 그러면은 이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오래 걸리느냐, 짧게 끝나느냐, 아니면은 심었을 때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느냐, 심고 나서 환경을 만들어주고 나서는 얼마나 빨리 끝나느냐는 사실 숫자, 이제 손이 좀 많이 좌우를 해요.